세노 안녕하시렵니까? 아니, 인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이 댓글을 보고 오랜만에 수집하는 컨텐츠를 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이번 주는 토용을 모으는 걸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그랬는데 아! 커피를 무려 오십 잔이나 마셔야 받을 수 있다는 마스터 토용까지 이미 있었고 카탈로그를 확인해보니까 모든 토용을 한 번씩 다 가져봤더라고요. 네, 컨텐츠가 날아간 거죠. 그래서 이번 주 영상으로 뭘 만들까 하다가 사실 이런 식으로 빵꾸가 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이전에도 존이나 해적 아이템을 모으는 컨텐츠라든지 물고기나 곤충도감을 채운다든지 하는 걸 간간히 요청해주시는 댓글들도 많았습니다만 과거에 자는 시간 빼고 모동숲만 플레이했던 저는 거진 모두 이미 클리어해버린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이 개노잼이 되어버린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서 인간 한 명을 더 섬에 들이기로 했습니다. 부캐릭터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홈에서 모동숲을 눌러준 다음 기존 프로필이 아닌 플러스 버튼을 눌러 새 프로필을 만들어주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부캐릭터와 처음부터 시작하는 오늘도에서의 생활 바로 가시죠. 처음 이주할 때와 동일한 곳에서 시작하는데요. 얘네 가이드 일은 이제 그만둔 줄 알았는데 주민 대표도 모르게 뒤에서 투잡을 뛰고 있었습니다. 본 캐릭터는 유튜브 하기 전에 만든 거라 제 본명을 쓰고 있는데요. 부캐릭터는 가와이로 정해주겠습니다. 생일은 가와이 채널 생성 날짜로 할까 싶었는데요. 확인을 해보니까 십삼 년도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첫 영상 업로드 날짜인 오월 이십칠일로 해줬습니다. 이제 외양을 만들어줄 건데요. 전체적인 뼈대는 본캐랑 비슷하게 만들어줄 건데 그래도 구분은 해야 하니까 교정하기 전처럼 만들어주겠습니다. 아, 또 사람 볼 줄 아는... 처음 시작할 때도 느꼈지만 비행기를 타러 가는 지금 이 연출이 가장 두근거리는 것 같습니다. 오, 제 섬 항공샷은 처음 보는데요. 생각보다 구린데요? 부캐릭터는 혼자만 덜렁 나오면서 시작합니다. 오자마자 오티가 있다고 하는데요. 설마? 역시나 사장님부터 뵈러 가야 합니다.
무인도가 아니게 된 게 누구 덕인지 언급도 하지 않는 이 싸가지가 대단합니다. 너구리가 말을 흘리면서 제 눈치를 보는 듯 하더니 맹랑하게 텐트를 꺼내주는데요. 이주 플랜 어쩌고 하더니 결국 집도 제 손으로 직접 쳐야 합니다. 심지어 텐트를 말이죠. 아니, 이주 플랜이면 선입금 다 하고 왔을 텐데 이게 맞나 싶기도 하지만 사실은 빚 갚을 생각에 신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엔 휴대폰을 먼저 쥐어주는데요. 이게 무슨 질문이야? 제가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아는 너구리는 공짜로 잘만 쓰던 앱을 선심 쓰듯이 서비스로 준다고 합니다. 뭐 있어도 자리만 차지했던 앱이라 괜히 받았다가 생색낼 것 같아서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거? 이제야 본색을 드러냅니다. 너굴은 돈 얘기할 때 제일 신나 보이는데요. 어 뭐야, 선불 내고 온 줄 알았더니 아직 돈을 안 냈군요. 그럼 말이 다르긴 하죠. 사실 보증도 없이 덜컥 큰 돈을 빌려주는 걸 보면 꽤나 착한 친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많이 데였는지 미리 알고 준비한 게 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는 현찰도 아니고 마일리지 따위로 갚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너구를 오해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 자유를 얻고 나니 바로 마일 알림이 울리는데요. 본캐에서는 할 만큼 다 해서 마일 모으기가 쉽지 않았지만 초반엔 쉽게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안에 첫 빚인 오천 마일을 클리어해주기로 했습니다. 그 전에 어플부터 천천히 둘러보다가 처음 보는 게 있어서 눌러봤는데요. 섬에 원래 있던 본캐도 불러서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시도해보려고 했는데 당장은 컨트롤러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보내줄게요. 스토리를 진행하려면 부캐릭터의 집터를 정해줘야 합니다. 현재는 섬이 가득 차있지만 곧 철거할 거니까 대충 치우고 본캐 집 근처에 자리를 잡아주기로 했습니다. 아직은 인벤토리에 많이 주워 담을 수가 없는데 이 와중에 집도 절도 없어서 창고조차 쓸 수 없습니다. 대충 주워서 길가에 버려두고 나서야 겨우 텐트를 치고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비록 아무것도 없이 텐트부터 시작하지만 섬에 있을 게 다 있으니까 금수저가 된 느낌이었습니다. 그치만 누구보다 노동을 즐기는 저는 만들어진 시설들은 어쩔 수 없다고 쳐도 재정난 정도는 아주 바닥부터 부캐 힘으로만 일궈내고 싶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대출부터 갚아주기 위해 바로 너굴에게 찾아갔습니다.
하고 싶은 말? 어, 있어. 집이랍시고 텐트 주면서 돈 얘기부터 꺼내고 마일 그거 나름 큰돈인데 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디어 노동의 시작입니다. 하루 만에 오천 마일을 빨리 갚는 꿀팁이 있냐고 물으신다면 그런 건 딱히 없어요. 한국인들은 그냥 다 알아서 갚으시던데? 무일푼으로 시작할 수 있는 활동으로는 아무래도 낚시가 최고가 아닌가 합니다. 나무를 흔들어서 떨어지는 나뭇가지로
뚜루쭈쭈. 다른 걸 벗었다.
아무튼 나무를 쥐잡듯이 잡아서 모은 나뭇가지 다섯 개로 낚싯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사무소에 온 김에 마일을 벌면서 해야 하는 일이 더 있나 물어봤는데요. 급한 게 아니라면서 급하게 이주 비용만 얘기합니다. 내가 진짜 얼른 갚아버리고 말지. 제가 왕년에는 낚시 왕이었기 때문에 금방 낚시를 제일 먼저 한 이유는 잡은 물고기를 팔아 빠르게 배를 벌 수 있고 몇 마리 잡기만 하면 이렇게 마일을 적립해주기 때문입니다. 아직 발에 땀도 안 찼는데 열 마리 잡아서 마일 받아냈고요. 또 다른 건 없나 뒤적거리다가 낚시보다 더 만만한 상대를 발견했습니다. 이미 섬에 과수원이 있기 때문에 크게 품을 들일 거 없이 귀요민의 집에 가서 양껏 과일을 땄고 딴 과일과 함께 잡았던 물고기들도 함께 팔아줬습니다. 마일을 받으면서 보니까 주민들에게 인사만 해도 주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빚 갚을 생각에 주민들에게 인사도 안 했구나 싶어서 바로 상점을 나왔습니다. 그치만 이런 밋밋한 차림으로는 저의 존재를 각인시키기 어려울 것 같았는데요. 돈도 두둑히 벌었겠다. 옷가게에 가서 쫙 빼입어주기로 했습니다. 엔피씨들에게 인사하는 건 카운팅이 되지 않지만 마이 디자인을 위해서라도 옷가게 자매들과는 친하게 지내야 합니다. 특히 얘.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첫인상이 중요한 만큼 무난하지만 호감을 살 수 있는 옷으로 골라줬고요. 옷가게 바로 앞에 있는 사라의 집에 불이 켜져 있는 걸 보고 첫인사를 건네주러 들어가 봤습니다. 벌써 섬에 제 소문이 돌았나 본데요. 친절함에 살짝 감동 먹고 뭘 뚝딱거리기에 레시피 좀 달라고 말을 걸었더니 곧바로 무례를 범합니다. 약을 주진 않고 약을 만들 수 있는 레시피를 주면서 또 만들고 있던 요리 레시피는 주지 않는데요. 앞으로 사라와는 각자 도생입니다. 다음은 주변을 배회하고 있던 아폴로입니다. 역시 다정하게 인사를 해주나 했더니 얘는 대단히 무례한데요. 병 주고 약 주고라는 말처럼 병을 줬으니 약을 줄 거라고 생각했지만 우리 주민들은 병만 줍니다. 아픈 사람 앞에서 춤추면 나아질 거라는 건... 아무래도 얘네한텐 제가 이방인이니까 약을 줄 때까지 친해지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얼른 약을 만들어 먹어주고 잘생겨진 상태로 다시 인사를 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온이의 매력 중 하나가 이렇게 안경 쓰고 책을 읽는 지적인 모습인데요. 반면에 글루미는 얼마나 책을 안 읽었으면 먼지를 털고 있을까요? 이래서 더 귀엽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난주에 새로 들어오게 된 스피카만은 남겨두고 있는데요. 집에 들어와 보니 인테리어가 정말 넘사벽입니다. 저도 지난주에 이사시키고 처음 보러 온 건데 스피카의 꼬리에 있는 밤하늘을 토대로 꾸며진 모양입니다. 이왕 남의 집에 들어온 김에 눌러 앉아서 사진을 찍고 여권을 갱신시켜 마일을 챙겨줬습니다. 오천 마일까지 앞으로 천팔백 마일. 이때부터는 속도를 냈는데요. 가구 배치도 하고 곤충도 잡고 조개도 주우면서 섬 초반 때처럼 소소하게 플레이를 즐겼습니다. 그러던 중 길에서 마주친 아폴로가 저를 불러세우더니 대뜸 리액션을 가르쳐줬는데요. 웃는 얼굴에 빚 얘기는 못하지 않을까 싶어 너굴에게 보여줄까 하다가 너굴은 역시 이런 일에 틈을 만들어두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각고의 노력 끝에 오천 마일을 모을 수 있었고 드디어 첫 번째 빚을 갚을 수 있었습니다. 모동숲에서의 생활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새로운 대출 생활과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집 컨텐츠들이 기대가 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봅시다.